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 홈쇼핑 호스트 이건입니다. 오늘도 문서진 타이탄 파트너스 대표와 함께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은 2022 연말 award ladies and gentlemen today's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그동안 주식 홈쇼핑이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모든 상품들에 대해서 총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크게 수익률 하위, 수익률 상위, 그리고 우리가 얼만큼 수익을 냈는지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전체 평균 수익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4월 29일 날 고려 아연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의 수익률을 전부 다 말씀을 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우선 홈쇼핑 얼마나 냈나요?
네, 누적 수익률은 저희가 이제 22종목을 했거든요.
아, 그랬군요.
그거를 이제 네, 뭐 마이너스 났던 거, 다음에 플러스 났던 거 다 합쳐서 총 누적 수익률은 316%가 났습니다.
네. 야, 오케이. 우선 세 자리예요.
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22종목이니까 나눠야죠.
그렇죠. 나눠야죠. 예.
예.
그래서 그거를 나눠서 평균으로 내보니 14.3%더라고요.
겨우 14%. 겨우! 그러나 4월 29일부터 지금까지 코스피에서의 거래소 평균 수익률 보면은 마이너스 9.5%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18.8%입니다. 그러니까 따라 하셨습니까? 따라 하셨으면 지금쯤 플러스 14%인데 마이너스 18%가 뭡니까? 마이너스 28, 38 아니면 저 밑에 지하 어딘가에 땅구덩이 안속에 나의 포트폴리오, 아 그냥 묻어두자, 마음 편하게 그렇게 생각하셨습니까? 앞으로는 따라 해보십시오. 자, 우선 나쁜 얘기부터 하겠습니다. 저희는 뭐 자신 있으니까요.
네.
수익률 하위 3부터 먼저 가보겠습니다.
자, 저는 사실 이제 이걸 다 알고 있으니까, 예, 우리 호스트님께서 맞추는 건데, 자, 일단, 자, 3위.
전 몰라요. 예. 예. 어렵네.
손실이 그나마 이제 좀 덜 난 거죠. 어떤 거 같습니까?
3위.
예.
현대미포조선? 아닌가? <laughs> 3위?
3위는 현대로템입니다.
방산.
예, 근데 그게 지금 마이너스 8.4%거든요.
그게 3위군요.
예, 근데 최근에 다시 흐름을 좀 받고 있어요. 이번에 뭐 네옴시티 관련 이슈로 인해 가지고 최근에 또 상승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방산 관련 부분에 있어서의 내년에도 우리나라는 여전히 좋다.
아, 예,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이거 설명드렸을 때도 수소 트램 관련 부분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이게 지금 네옴시티에 이야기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아.
저희 미리 이야기했습니다. 저희는. 예측을 했다는 거죠.
<laughs> 따라하셨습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요.
네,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8.4%다. 3위입니다.
3위 좋습니다.
이제 2위입니다.
자, 2위 같은 경우에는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진짜요?
예, 근데 최근에 많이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난 이거 상위권에 있는 줄 알았는데요?
맞죠? 예, 근데 이게 저희가 소개했었던 시점보다는 많이 떨어졌어요.
이게 view가 1000이 넘었죠?
네.
예.
근데 이제 아쉽게 저희가 이거는 마이너스가 13.7%가 났습니다. 근데 최근에 다시 이제 이 원전 이슈를 받으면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두산에너빌리티를 가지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저는 계속 홀딩을 하시는 게 더 맞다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네. 네.
가격 전략 역시도 저 수정하지 않고요. 이전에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찍었던 영상에서 가격 전략을 내려드린 대로 그대로 저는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너무 의외의 종목들이 2위네요.
네. 자, 그러면 1위입니다.
대망의 안 좋은 거 1위.
네, 안 좋은 거 1위. 불명예죠.
불명예스러운 거 1위.
쇼츠의 힌트가 있습니다. 사람 이름 같이 나왔어요.
케이피에프?
<laughs> 김경풍.
아, 김평풍 씨!
<laughs> 지금 수익률이 마이너스 15.3%더라고요.
얘가 왜요? 무슨 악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별한 악재는 없었는데요.
네.
이게 저희가 한번 소개하고 나서 그 다음에 급락을 몇 번 맞았어요. 근데 최근에는 이것도 역시도 네옴시티 이슈, 그 다음 저희가 그때 이야기했던 우크라이나 재건 이슈를 받으면서 최근에는 다시 바닥을 찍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그죠? 요즘 많이 나오는 얘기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혹시라도 이 KPF를 가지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저는 홀딩 하셔야 된다.
네.
왜냐하면 악재성, 그러니까 이 악성 매물이 이제 다 나갔다.
네.
이제부터는 본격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고, 특히 SBB테크 같은 경우도 상장을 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상장에 성공도 했기 때문에 여전히 긍정적이다.
아.
그때 제가 이야기했던 모멘텀, 뭐 valuation, 성장 아무것도 훼손된 게 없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종목은 가지고 계신다면 저는 홀딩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일 손실 많이 난 게 15.3이 저희에게는 가장 마음 아픈 종목이었습니다.
15.3.
그렇다 하더라도 코스닥이 18% 마이너스니까 무조건 다 선방이에요, 저희는.
그렇죠, 그렇죠.
예, 참 스스로 잘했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자, 그리고 수익률 상위 top3 갑니다. 3위부터 갈까요?
네, 포스코케미칼입니다.
그래, 엄마 아빠 포스코 있어가지고.
네. <laughs> 근데 정말 안타까운 게 뭔지 아십니까?
왜요?
조회수가 너무 안 났어요. 조회수.
안 따라 하셨습니까? 너무 아까운데요?
수익률 이야기 드리면 수익률이 무려 43%.
몇 퍼센트예요? 한 20% 났나요? 3위가.
근데 이게 최근에 좀 조정 줘서 그렇지 최고가 대비하면 최고가는 51%가 났어요.
아, 어쨌든 떨어져도 40%. 야, 이게 진짜 <laughs> 잘했네요.
네. 근데 포스코케미칼은 지금 만약에 많이 올랐습니다.
잘했어요. 예.
그래서 지금 공략해도 될까? 아니면 가지고 계신 분은 이제는 수익 실현하고 내려야 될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저는 아니다.
아, 더 가요?
예, 더 갈 수 있다. 왜냐하면 제가 그때도 이야기했지만 양극재 시장 자체가 굉장히 크고 특히 포스코는 지금 엄마의 힘이 엄청 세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예, 포스코 홀딩스와 관련해서 어쨌든 지금 수직 계열화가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원료 수급도 용이하고 특히 포스코케미칼 같은 경우는 양극재도 양극재, 음극재도 지금 증설을 하면서 음극재, 양극재 모두 생산한다.
네. 그렇죠.
제가 생각하기에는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가지고 계신 분은 지금 내리지 마십시오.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홀딩을 하시고요.
네.
내가 만약에 이 종목을 나 사고 싶은데 지금 사셔도 됩니다. 다만 아무래도 급등을 했기 때문에 사실 분들은 좀 눌림목을 이용해서 사셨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수익률 2위, 세상에 3위가 40%래요, 여러분. 아, 참. 2위는 CS윈드입니까?
정답!
아, 빠졌다.
촬영일 전날 종가를 기준으로 수익을 매긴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만약에 오늘로 따지면 더 올랐죠.
16일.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CS윈드가 54.5%입니다.
아. 네, 요즘 CS윈드 뭐 유럽이랑 미국이랑 종횡무진입니다.
저희가 그때 당시 소개시켜 드릴 때 제가 미국 쪽에서 수주가 많이 나온다 그러면서 이야기했던 뭐 베스타스, 지멘스, GE의 수주를 따라갈 것이다 했는데 이번에 나왔죠.
네. 맞아요. 오늘 기준으로 지멘스랑 했고, 아, 어제군요. 그리고 미국하고 또 베리타스입니다.
네, 베스타스.
베스타스.
네.
아, 흥분돼.
<laughs> 그래서 이제 GE, 뭐 베스타스 이쪽의 수주도 앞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예, 저는 지금 이 수익률에 저는 멈출 필요가 없다.
아, 진짜.
만족하실 필요 없고요.
예.
가지고 계신다면 저는 10만 원까지 일단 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신감 있게 저는 이야기 드립니다. 10만 원.
아, 10만 원.
네. 그리고 만약에 혹시라도 내가 매수를 하고 싶다 그러면 지금은 단기 급등을 했기 때문에 지금은 신규 매수는 좀 기다리셔서 눌림목을 이용해서 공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쉬어요. 저희 홈쇼핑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매수 언제 해야 되는지 다 오픈했습니다.
네.
의심되면 다 찾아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영광의 1위.
의외의 종목이에요.
의외로
네, 의외입니다. 의외.
<laughs>
1위는 현대일렉트릭입니다. 네.
현대일렉트릭 그 전선
네, 전선, 그 변압기.
변압기 끌어다가 쓴다는 거.
네, 전기를 계속 보내야 된다.
아, 맞아요.
그때도 저희가 이걸 소개시켜 드릴 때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뭐 네옴시티 이슈라든지 우크라이나 재건 이슈 뭐 이런 게 없었어요.
네.
근데 제가 이때 뭐 IRA 뭐 수혜다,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나오면 이것도 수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변압기라는 것 자체는 계속 들어갈 수밖에 없다고 했는데 그 이슈가 계속 붙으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중요한 건 저희가 소개시켜 드린 이후에 거의 빠진 적이 없었어요.
아,
그때부터 계속 올랐거든요. 수익률이 무려 얼마인지 아십니까?
진짜.
지금 저희가 어제 종가 기준으로 95%고요. 지금 오늘 고가 기준으로 보면 거의 100%입니다.
따라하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여기 저 밑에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톡방 오셔가지고 따라했어요 인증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top3 그리고 하위 top3 다 했습니다.
네.
자, 오늘은 2020년 어워드로 해가지고 밑에 있든 위에 있든 수익률 이 정도 냈고 저희가 이 종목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다 짚어드렸습니다. 한번 믿어봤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올해 시장이 너무 어렵죠? 여러분한테 부족한 게 뭔지 아십니까? 믿음. 여러분한테 흘러넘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지금 현재 여러분은 의심입니다. 이것만 조율을 잘해주시면 홈쇼핑과 함께 저 하늘 위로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follow me!